<laughs>
아, 아, 여기 너무 싫은데.
이거 끝나고 다시 봐야겠다.
아자로프 유기실.
게임보단 낫잖아요?
인정.
게임은 진짜 싫다. 아, 제이크 뛰어온다. 중구.
준구다! 준구! 준구! 바보다!
루인 없어요?
네.
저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돌릴게요.
어허이, hey man! Hey man!
<laughs> 몇 바퀴 도는 거야? <laughs>
Hey man!
빙글빙글.
중구 화났다. <laughs>
화났다! 준구 화났다! 준구 화났다! 이게 왜 맞아?
망구다, 망구. 중구 망구다.
이게 왜 맞아요? 이유 좀? 아, 저거 빨핑 맞아요. 저 빨핑이에요.
브이피엔인가 그러면? 전 초핑이었거든요.
전 높이.
저도 높이.
그럼 브이피엔인가 보다.
넘어! 안 맞아! 지금이니?
제발 가운데 거 돌릴 때까지만 끌어주세요. 아, 큰일 났다 이거.
아, 진짜 핑.
이거 가운데 거 돌리는 거 좀 조금만 도와주실래요? 지금 돌려놔야 될 것 같은데.
아, 핑 미쳤어요. 저 몸부림도 잘 안 되는데?
아오진가?
야.
어, 준구아오지.
아, 미치겠네. 핑.
됐다. 중구 온다.
고고고고.
중구 온다.
저 구해주세요.
뛰는 중.
중구 반대쪽으로 왔어요. 지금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나한테 온다. 이거 저한테 어그로 끌렸거든요, 이거.
확인. 포크레인 쪽.
네.
거기 매달린 아저씨 기다리세요.
라인 올라갔어요.
어.
돌아가, 돌아가나?
가운데로 와요.
멕시코 아저씨.
또, 또, 또 뛰어드릴게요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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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야 돼요. 중구 다시 와요. 조심.
아!
이제 그, 그쪽 거 돌리면 안 돼요.
아! 아!
지금 소피님 쪽 거 돌리면 안 돼요, 이제.
맞아요.
네.
세뇰리나.
어, 여기 끝에 걸려요.
치료, 치료.
치료까지 해도 될 듯?
그러니까 치료.
같이 있을 거고.
어. 와. 엄청난 치료다.
그쪽으로 가요.
셋 다 이 층에 있는 거 알 테고.
바실 봤으니까 손가락
온다, 저기 멀리 보인다.
네, 저 반, 반대로 뛰는 중.
아, 좀. 세뇨리나?
다 멀다. 한 번만 오시고.
저으로.
저 뛰고 있어요.
뭐래 그랬다?
네.
내리자마자 바로 치료부터 할게요.
네.
세뇨리나? 뭐래 그랬다? 뭐야, 중국. 멈칫? 에스끈니.
네.
저는 일 토 찾을게요.
진짜 내려.
한 방에
한 방 두 개, 아니, 한 방이래.
네.
토템 두 개 깎고.
나도 하나 깠어. 그럼 두 개만 더 찾으면 되겠다.
저, 저 하나 찾았으니까 저 하나 더 깔게요.
아니, 아, 핑.
네.
또 아오지 가겠네, 또 아오지 가겠네.
아.
또 오지.
아, 핑, 진짜 핑. 으하하. 짜증나네.
바틸이니까 들어가지고.
전 일부러 보여줄게요. 일로 끌어오게.
저 작시판 안 샀어요.
음.
네.
아니, 미쳤어요. 저, 저 원래 안 맞는 거리였는데 갑자기 뒤로 백대더니 저 맞았어요. 저 구해주실래요? 가능해요?
지금 근처에 중구 있어서.
아, 저 걸렸어요.
아,
아, 망했다.
오케이.
지금.
음.
어, 또 지지롱. 님, 님은 핑 안 이상해?
좀 괜찮은데?
저도 괜찮아요.
아.
저도 괜찮아요.
돌아온다, 돌아온다.
지금 토템 하나 남았죠?
어, 토템 하나 마저 낀, 마저 낀 것 같은데, 제가?
저 하나, 네, 하나 남았. 세 개 깼어?
응.
오케이, 그럼 토템 없어요. 저 하나, 그, 우리 집님 하나.
네, 저도 하나.
그러면 토템 없어요.
저 작집 쓸게요. 저 작집 씁니다.
네, 쓰세요. 네. 근데 판자 다, 쓰- 네, 판자 다 쓰셔도 돼요.
그냥 발전기 돌릴게요.
발전기 돌리셔도 돼요.
네, 저 발전기 팔십 하나.
네. 저 하나 육십. 캠퍼님 판자 다 쓰셔도 돼요.
저는 이제 출구 찾으러 갑니다.
네.
응, 어?
아니야!
어, 이걸 이렇게 가버리시고.
기모티!
어, <laughs>
기모티! 기모찌, 기모찌. 어, 멈춰. 안 내려, 안 내려.
중구 화났다. 온다.
바로 옆에서 기기. 파, 출구 전부 저희 이쪽이에요?
중고 화났다.
저 짝집 쪽 문 열게요.
저 호프, 저 호프, 저 호프예요, 호프.
네.
어, 아, 아, 뺏겼어, 내 출구.
저는, 저는 컨테이너 쪽 열고 있어요.
으,
포크레인 쪽.
내 거야, 내 거.
나와, 나와,
어? 막 엉덩이를 만지네?
나한테 온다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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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,
네, 확인.
싫은데, 내 건데. 어?
오우, 이럴 수가.
어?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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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반대로 돌았는데.
그래, 저분이야, 살려, 빨리.
저 걸 거예요.
자,
아우지 내려가면 그냥 나가세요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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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니에요. 너, 너,
막아줘, 막아줘.
어, 문 앞에 걸어요.
막아줘, 막아줘.
문 앞에 거는 중.
야, come on.
이거 캠핑한다. 이거 톱 쓰는 거 보니까 저기 아닌 것 같은데. 한 방 아닌 것 같은데.
한 방 다 깼잖아요.
아니, 아니, 아니요.
아, 애초에
그러니까 애, 애초에 아닌 것 같아요.
저한테 안 오네요. 아, 톱 들고 미쳐있네. 문 못다, 문 못다.
나이스.
문 따요, 그냥.
따서, 따서.
나가자.
아, 이 자식. 안 된다, 이 사람, 이 사람 안 된다.
끄덕인다, 끄덕인다.
가, 가, 빨리 가. 가, 가요.
이거 반대쪽 문 열렸어요?
네, 열렸어요, 짝집 쪽.
네. 짝집으로 가야겠다.
치료해줘요, 치료. 저 가만히 있네, 저기.
Come on, 중구, come on. 온다, 중구 빡쳤다.
<laughs>
중구 빡쳤다, 온다. <laughs> 중구 빡쳤다.
준그래요.
뭐야, 내 머리 어디 갔어? 어?
준그래요.
어, 이거, 이거, 이거 가야 돼, 가야 돼.
어어어어. <laughs>
죽어요, 죽어요.
준그래요. 준그래요.
그만 놀려요, 살인마 좀. 예?
준그래요.
이러니 살인마가 없지.
때려, 때려. 찔러, 찔러.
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baby. 엉덩이 실룩실룩.
아! 아, 맞았어, 이거.
나이스.
기어가면 안 되는데.
한 방 없었네요. 퍽 세 개짜리네.
아이.